할렐루야. 좋은 아침, 생명의 아침, 소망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이 하루가 하나님께 순종해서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는 귀한 통로로 살아가는 귀한 날, 복된 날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잘 듣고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의 귀한 하루가, 아름다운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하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와 베냐민 족속을 모읍니다. 택한 용사가 십팔만 명입니다. 이스라엘과 싸워서 나라를 회복하고 싶어 했습니다. 이 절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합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아들 유다왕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에게 속한 모든 이스라엘 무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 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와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내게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때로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자기가 보기에 좋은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 것이 있죠. 어, 나쁜 일, 나쁜 의도가 아니라 정말 좋은 마음으로, 좋은 생각으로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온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조차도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은 것, 하나님께서 어, 막으시는 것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르호보암의 이 생각, 자기 때부터 이렇게 갈라진 나라, 안타까웠겠죠. 솔로몬 때까지는 통일 왕국이었는데 이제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으로 갈라진 이 분열된 왕국에 대한 안타까움이 있었을 것이고, 이것을 회복하, 회복하기 위해서 이스라엘과 북이스라엘과 여로보암과 싸우려고 나아가려고 할 때 하나님이 막으시는 거예요. 연합은 좋은 것입니다. 통일 좋은 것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생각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 주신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것이 일반 상식적인 사람들이 보통 생각해오는 것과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불편하거나 어려울 수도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면 순종해 가는 것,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태도와 모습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기도하고, 여러분 요즘 생각하고, 여러분 요즘 집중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런 것에 대해서 먼저 하나님께 무릎을 꿇으십시오. 성경을 펴십시오. 그리고 엎드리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분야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자기가 생각해온 그거에 대한 자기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다시 한번 오늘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 족속 이 생각해왔던 것 통일시켜야 된다. 함께 해야 된다. 싸워서라도 통일시켜야 된다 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니라고. 내게로 말미암은 것이라고. 그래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갈라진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끝내는 이 둘이 합치지 못하고 북이스라엘이 어, 사라지고 역사 속에 사라지고 남유다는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는 그런 안타까운 결과를 맞이합니다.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갈라지기 전에 솔로몬 때 이미 경고하셨는데 이걸 돌이키지 못하고 끝내는 르호보암 때 갈라진 안타까운 모습, 안타깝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안타까운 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경고를 듣지 않은 결과물이고 이제는 그 상태에서 다시 인간적으로 이렇게 되돌리려고 하는 그런 것을 하나님 하지 말라고 하실 때 순종하면서 다시 하나님 음성을 듣고 새로운 음성 듣고 하나님이 그 다음 스텝을 어떻게 나아가기를 원하신지를 듣는 것. 오늘 이 하루 우리가 이렇게 아침에 하루를 시작할 때 주의 음성을 듣고 큐티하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새로운 음성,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십시오. 내 생각과 내 지금까지 생각해왔던 것들 내려놓으십시오. 좋은 것인데, 자기가 생각하기엔 좋은 것인데 생각해왔던 것들도 스톱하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해서 하나님의 뜻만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복된 백성으로 이 하루를 승리하며 살아가십시다. 아멘. 파이팅!